감성에 머리가 깨지느냐, 이성의 지갑을 지키느냐, 선택은 여러분의 몫으로 남기겠습니다.
에디님 머리에서 피가.
피? 피? 어! 아! 안녕하세요, 에디입니다. 감성 데스크 셋업, 그 시작은 어디서부터라고 생각하시나요? 모니터, 키보드와 마우스? 라고 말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PC 케이스에서 비롯된다 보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어느 위치에서든 내 감성 제대로 드러낼 수 있는 제품 하나를 가져와봤습니다. HYTE Y60 화이트입니다. 크기는 높이 사백육십이 밀리미터, 가로 이백팔십오 밀리미터, 깊이 사백오십육 밀리미터로 어느 정도 크기가 있는 미들 타워 케이스인데요. 많이들 이 녀석을 어항 케이스라 부르더라고요. 흡사 코엑스 아티움을 보는 것 같기도 하네요. 외관을 간단하게 살펴보면 상단과 하단에 하얀색 포인트 색을, 전면과 측면 강화유리는 세 부분으로 구성된 파노라마 강화유리를 사용해 베젤이 보이지 않는 그런 깔끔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케이스의 상단과 이 우측 패널을 보면 스트라이프 패턴으로 독특하면서도 재미있는 그런 디자인이라 생각이 드는데요. 말로는 쿨링과 디자인 동시에 잡았다는데 이 쿨링 성능은 잠시 뒤에 한번 확인해 보자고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부분은 이 아이오 포트 위치인데요. 하단에 아이오 포트를 배치하여 책상이 어느 위치든 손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특히 듀얼 모니터 쓰는 분들은 서브 모니터 위치 때문에 케이스 방향에 상당히 민감한데요. 서브 모니터를 왼쪽에 두면 크게 상관이 없지만 오른쪽에 두고 사용한다면 케이스 측면을 가리거나 밑으로 내려서 써야 하는 그런 불상사가 발생하죠. 솔직히 이런 케이스 쓰면서 발밑에만 둔다? 야, 그건 선 시계 넘는다. 그런데 이 케이스를 보고 PC 마니아분들은 O11 제품과 비슷하게 생겼다, 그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 케이스의 구조 때문인데요. 내부 구조가 듀얼 체임버 구조로 파워 공간과 메인보드 공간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덕분에 시원시원한 내부 공간과 손쉬운 조립이 가능하죠. 쿨링 팬은 상단에 백이십 밀리미터 세 개, 측면 백사십 밀리미터 두 개, 하단 백사십 밀리미터 두 개, 후면 백이십 밀리미터 쿨링 팬 한 개를 장착할 수 있는데, 이 상단에 보면 브래킷을 분리할 수 있어서 쿨링 팬이나 라디에이터 장착 시 편리하게 조립할 수 있습니다. 하단 쿨링 팬 설치 방법은 조금 독특한데요. 케이스를 뒤집어 필터를 뜯으면 쿨링 팬을 설치할 수 있는 숨겨진 공간이 있습니다. 쿨링 팬을 설치하고 보니 열 공간이 좀 되는데, 아 이거 개발자 좀 더 갈아 넣으면 백이십 밀리미터 세 개까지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이 케이스의 시그니처, 바로 라이저 키트인데요. 보통의 케이스 회사라면 흐물흐물한 라이저 케이블 하나 그거 주고 마는데, 이건 그냥 보기에도 디자인에 꽤 신경을 쓴 게 보이죠? 게다가 지금처럼 불칸에 엘시디를 들어도 water block과 간섭이 생기질 않아 마음이 편안해지는 감성도 챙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시그니처에 너무 심취해서 그런가요? 그래픽카드를 장착할 때 오직 riser로만 사용해야 합니다. 케이스의 피씨아이 사이즈가 엘피 사이즈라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메인보드에 직접 결착할 수가 없어요. 이게 뭐가 문제냐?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사운드카드 그런 게 엘피 사이즈를 넘어가면 사용할 수 없다는 소리죠. 물론 이 라이저 키트를 피씨아이 사 점 영에 번들로까지 제공을 하지만 아 이 부분은 상당히 호불호가 갈릴 것 같습니다. 이제 우측면을 열어보면 이 엄청나게 넓은 선정리 공간을 볼 수 있는데 중간중간 구멍이 뚫려 있어서 쉽고 깔끔한 선정리가 가능합니다. 물론 그냥 막 때려 넣어도 뚜껑은 닫히니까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요.
메인보드 공간과 파워 공간을 연결해주는 케이블 고무 캡도 조금 독특한 디자인인데요. 두꺼운 메인보드 케이블이나 그래픽카드 케이블이 지나가도 쉽게 빠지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저장장치는 최대 두 개의 에이치디디 또는 네 개의 에스에스디를 설치할 수 있는데 케이스 크기나 여유 공간에 비해 저장장치 장착 개수가 조금 적다고 느껴지긴 하네요. 이 케이스를 조립해 봤을 때 전반적으로 시원시원한 구멍과 여유로운 공간 덕분인지 초보자가 조립하기에도 큰 어려움이 없을 것 같은데요. 그럼 성능도 시원시원한지 한번 확인해볼까요? 테스트는 동일한 이백사십 밀리미터 라디에이터를 사용한 세 가지 상황에서 측정해 보았는데요. 첫 번째, 상단 배기 라디에이터 설치 환경에서의 쿨링 성능, 두 번째, 측면 배기 라디에이터 설치 환경에서의 쿨링 성능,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측면 흡기 라디에이터 설치 환경에서의 쿨링 성능입니다. 세 가지 상황을 모두 종합해 봤을 때 지피유 쿨링 성능은 세 가지 조건 모두 오차 범위 수준이었지만, 반면 가장 뛰어난 씨피유 쿨링 성능을 보여준 환경은 육십 점 구 도로 측면 흡기 환경이었습니다. 이 열 이백사십 밀리미터라는 제한적 조건이긴 하지만 이 케이스의 효율적 쿨링 조건을 파악하기에는 유의미한 결과였다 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해외 실험처럼 측면 패널을 모두 제거하면 더 많은 온도 차이를 보이겠지만 먼지 감당 되세요? 아, 자신 있으면 하던가. 요즘 PC 케이스 추세에 맞춰서 push lock 방식을 일부 사용했지만 나사로 결합해야 안전하게 고정이 됩니다. 케이스 구조적 특징 때문인 건 알겠지만 아, 이건 조금 번거롭긴 하네요. 나사 크기도 워낙 작아가지고 잃어버리기 딱 좋은데 그래도 서린에다 요청하면 엔간하면 다 주더라고요. 그리고 이건 호불호가 심하게 갈릴 것 같은데 강화유리에 유격이 있습니다. 파노라마 강화유리가 일체형이 아닌 삼 단 분리형이기 때문에 생기는 유격인데 종이 한 장 들어가는 게 아니라 카드 한 장이 쑥 들어갑니다. 아니 무슨 케이스가 테슬라도 아니고 틈이 이렇게 커서 아유. 그럼에도 완성된 모습에서 보여주는 이 감동은 앞에서 언급한 모든 단점을 상쇄하고도 남는다 생각합니다. 아 근데 한 가지 걱정되는 게 있는데 아 이 가격이거든요. 이십팔만 구천 원이에요. 번들 이것저것 주는 건 고마운데 감성에 머리가 깨지느냐 이성의 지갑을 지키느냐 선택은 여러분의 몫으로 남기겠습니다.
에디님 머리에서 피가.
피? 피? 아! 아! 지금까지 저는 에디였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